아멘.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또한 모든 믿는 자들의 조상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그가 가지고 있었던 믿음은 우리가 본받아야 마땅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도대체 아브라함이 어떤 믿음을 가졌기에 하나님이 그를 인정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그걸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21절, 22절 보세요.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확신하였으니. 아멘.
아브라함 믿음 뭐냐면 하나님이 자기에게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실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능하고 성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을 그가 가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자기를 믿어주는 이 믿음을 보고 그를 의로운 자라 인정을 하셨습니다. 이건 아브라함에게만 해당될까요? 아니죠.
우리도 그렇게 믿어야 되겠죠.
자, 23절 24절에 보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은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기신 목적은 하나예요. 똑같은 믿음을 가진 우리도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인 겁니다.
아멘.
가끔 우리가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면 믿음에 대해서 혼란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냐면 어떤 지도자는 뭐라고 그래요? 믿기만 하면 됩니다. 다른 것은 다 필요 없습니다. 오직 믿기만 하십시오. 반면에 다른 지도자는 또 뭐라고 그래요? 단순히 믿는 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입으로 고백만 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삶에 변화가 있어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답게 반드시 순종이 따라가야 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 마음이 어때요? 왔다 갔다 하죠. 어떤 때는 믿기만 하면 된다니까, 아 그래, 믿기만 하면 돼. 거기에 마음을 빼앗겼다가 또 어떤 때는 순종하고 헌신해야 된다는 말이 더 가슴에 와닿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놓고 복음주의 그 성경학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다를 때가 많이 있어요.
제인 하지스라고 하는 댈러스 신학교의 그 교수는 요한복음 6장 47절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이 말씀 중에 나오는 믿는 자는 이란 말은 남녀노소 많이 배우고 못 배운 자 이런 것들을 다 막론하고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그냥 믿기만 하면 된다라는 단순함을 이야기합니다. 이 단순한 믿음을 도리어 복잡하게 설명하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진리를 혼탁하게 만드는 위험성이 있다고 하면서 단순한 믿음을 강조를 합니다. 자, 그럼 반대되는 학자가 또 있겠죠? 존 맥아더 이 목사는 마태복음 7장 21절을 인용을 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주여 주여 천국에
자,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와 같이 구원받은 참 믿음에는 반드시 뭐가 따라와요?
행위.
그렇죠. 열매가 따라온다는 겁니다. 입으로 믿음을 고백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예수님께 자신의 삶을 전적으로 위탁하는 자세가 따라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따라오지 못하면 그 믿음은 거짓이라는 거죠. 자, 그럼 누구의 말이 옳을까요?
둘 다 맞을 것 같아요.
우리 교인들은 참 똑똑합니다. 어느 편이 옳다 틀리다 단정 지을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성경을 주의해서 읽어보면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성경은 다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주 쉬운 예를 들어볼까요? 예수님이 골고다 이 십자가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예수님의 오른편에 있는 강도가 있었습니다. 그 예수님께 뭘 해요? 그 행악자가 예수님, 당신의 나라 임할 때 나를 생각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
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강도는 구원을 받았을까요? 못 받았을까요?
받았겠죠.
받았죠. 이 사람 예수님 얼마나 믿었어요?
그 당시 시내에서 입으로 보내서
그죠? 극히 짧은 시간이에요. 강도는 해가 질 무렵까지 살아있었지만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은 금요일 저녁부터 시작돼요. 안식일을 안 어기려고 뭐래요? 다리를 꺾어서 죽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믿음의 역사는 시간이 한 반나절 정도밖에 안 돼요.
정말 단순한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할 열매를 확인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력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구원받았습니다. 이 같은 강도의 예를 들어보면 단순히 믿는 것으로 구원받는 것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데마라는 사람을 보면 또 이야기가 달라져요. 데마는 십자가의 강도와는 너무나 대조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은혜 받았어요. 그래서 누구를 따라다니면서 봉사하냐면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봉사를 했어요. 나중에는 감옥에까지 따라가서 이 노사였던 바울을 시중들던 뜨거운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이게 끝까지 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불행히도 그는 중도에 타락하고 말았습니다. 바울이 이 사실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데마와 같은 사람은 여러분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입으로 고백만 한다고 해서 무슨 의미가 있어요? 진정한 회개와 순종이 없는 믿음은 거짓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린 늘 두 가지를 다 생각해야 돼요. 믿음을 너무나 단순화시켜서도 안 되고 믿음을 너무나 복잡하게 해서도 안 돼요. 두 가지를 다 염두에 두시고 극단을 피하시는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이런 의미에서 구원은 단순한 믿음으로도 족한 겁니다. 그러나 이 단순한 말을 강조하려다가 뒤에 따라오는 믿는 자들의 삶의 모습을 잃어버리면 이것 또한 옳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갖고 있는 믿음의 본질은 무엇인가를 확인해 보는 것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갖고 있는 믿음의 특성이 뭘까요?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해요. 첫째는 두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어떤 중에 믿었다고요? 본문에 보면
믿을 수 없는
그렇죠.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좀 이 단어를 쉽게 설명하면 희망이 전혀 안 보이는데도 믿었다는 겁니다. 더 직설적으로 표현하면 믿으면 안 될 것을 믿었다는 것과도 같다는 겁니다. 18절과 19절을 보면 이 배경을 검토해 보면 두 개의 이야기가 같은 시대에 있었던 사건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19절은 아브라함이 100세 때 있었던 이야기고요. 18절은 아브라함이 80세 전후가 되었을 때 이야기입니다.
당시 아브라함의 처지는 굉장히 막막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한 가지만 믿고 고향을 떠났어요. 옛날에는 정든 고향 뭐 이런 거 떠나서 이 씨족 사회 이런데 거기 떠나 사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떠났어요. 기댈 만한 곳이 이제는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온 지 5, 6년이 지났지만 아무런 일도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천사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바깥으로 불러냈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보라고 그랬습니다. 지금 우리는 하늘을 봐야 별 몇 개 안 보이죠. 하도 공에 찌들어갖고 안 보이는데 아주 여러분 옛날 때는 어땠어요? 막 밤하늘에 그냥 은가루 뿌려놓은 것처럼 얼마나 별이 많았어요. 그 수많은 별들을 바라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때 하나님이 셀 수 없는 별들을 가리키면서 아브라함에게 하나의 약속을 주십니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같으리라.
이 약속의 말씀은 18절에서는 네 후손이 이와 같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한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수천 년을 통해서 놀랍도록 성취가 되었습니다. 하늘에 떠있는 별들이 무색할 만큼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많아졌습니다. 자세히 따져볼까요? 아브라함의 혈통만, 이 혈통을 받은 유대민족만 해도 지난 4,000년 동안 몇 명이 태어나고 몇 명이 죽었겠어요? 어마어마하죠. 지금도 이스라엘 한 2천만 명 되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뿐만 아니죠. 아브라함은 누구의 조상이라고요? 믿음의 조상이잖아요. 그러므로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그의 영적 자손들의 숫자는 또한 얼마나 될까요? 어마어마하죠. 상상하기 힘든 정도의 숫자입니다. 그런데 당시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던 아브라함에게는 그 약속이 어떻겠어요?
어, 그 당시는
황당하겠죠. 왜냐하면 자녀도 하나도 없죠. 아무것도 없잖아요. 희망을 가지기에는 그의 현실이 너무나도 암담했습니다. 고령에 접어든 부부의 육체적인 조건을 보아도 애 낳기가 힘든 상황이고요. 자식 하나 없는 처지를 놓고 보아도 후손이 뭐 별처럼 많아진다? 불가능한 것처럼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아브라함이 이를 믿었더라는 겁니다.
믿어. 확신이었어.
여기에 아브라함이 갖는 믿음의 위대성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믿을 수 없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믿는 이 믿음을 가리켜서 무슨 믿음이라고 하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믿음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이 여러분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빼놓고는 환경이나 여건이나 아무것도 믿을 수 없어요. 그런데 누가 말씀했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아브라함은 그것을 그대로 믿었더라는 겁니다. 하나님 그거를 너무나 귀하게 보셨어요. 이 믿음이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죄나 허물을 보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 하나로 그를 무조건 의롭다라고 하나님이 인정을 해버리신 거예요. 아브라함은 어떻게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여기에는 그럴 만한 근거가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그렇죠? 어떤 상황이 벌어도 아, 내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아니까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17절을 보세요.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전능자, 절대 주권자, 신실하신 분으로 알았기 때문에 아무 조건 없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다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죽은 자를 살리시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며 한 번 하신 약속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절대 어기지 않는 하나님. 그러니까 그분이 약속했으니까 우린 뭐예요? 철석같이 믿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그 사실 하나가 믿기에 충분한 조건이 아브라함에게 됐던 겁니다. 이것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 믿음인 거죠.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필요한 믿음 역시 아브라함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역시 어떤 믿음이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을 때 믿음의 대상을 여러분 눈으로 보고 믿으신 겁니까? 아니죠. 또 어떤 증거가 내 손에 뚜렷하게 잡혀서 믿는 겁니까? 아니죠. 예수님이 과연 믿을 만한 분인가 논리적으로 다 따져보고 아 그렇구나 해서 믿으십니까? 아니죠. 우리가 언제 예수님 보신 적, 아 꿈에도 소원은 예수님 만나는 건데 여러분 보신 적 있습니까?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현장에 가본 적 있나요? 아니면 그분이 부활하신 것을 친히 목격해 본 적 있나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우리. 그죠? 그러니까 우리 편에서 볼 때는 믿을 수 없는 것을 뭐 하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믿음이 우리 안에 있는 거죠. 왜요? 누가 말씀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했으니까 그렇게 믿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처음 예수 믿을 때 완전하게 뭘 다 알고서 믿습니까? 아니잖아요. 아무것도 몰라요. 근데 와가지고 앉아가지고 목사가 이제 설교를 하면 이렇다고 하니까 아, 그렇습니다 하고 믿고 아멘 하는 거잖아요. 만족할 만큼 알아서 믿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아무도 없습니다. 잘 모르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다고 하니까 우리는 뭐예요? 믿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예수님 믿는 것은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왜냐하면 믿을 만한 건덕지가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도 여러분들이 믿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믿음은 크든 작든 엄청난 기적이에요. 둘째로, 아브라함의 믿음은 약속하신 그것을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는 자리까지 발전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자, 19절에 보세요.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아니하고.
자, 당시 아브라함의 나이가 몇 세예요?
100세.
예, 정확히 얘기하면 99세입니다.
99세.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 18절에서 의롭다라고 인정받은 지 몇 년 지난 거예요?
20.
80세 했으니까 20년 정도 지난 겁니다. 그때도 아이고 몸이 안 그랬는데 20년 지났으니 이젠 뭐예요?
더 연로하죠.
예. 아브라함과 사라의 몸은 갈수록 노쇠하는데 자식이 생길 기미는 전혀 안 보입니다. 얼마나 답답할까요? 아브라함이 자기 몸을 못 같다고요? 죽은 것 이제는 남자로서의 구실은 끝이 났다. 나는 그냥 고목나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표현한 것을 보면 그의 심정이 어떤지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하나님의 약속이지만 절망의 상태와 같은 거죠. 그런데 재밌는 건 창세기 25장에 가면 웃음이 저절로 나와요. 자, 여기서 아브라함 자기 몸을 뭐 했다고요? 죽은 것 같다고 표현했죠. 창세기 25장에 가면 아내 사라가 죽은 자, 아브라함이 뭐래요? 재혼을 합니다. 100세 때 자기 몸을 가지고 죽은 것 같다라고 말하는 노인이 그때로부터 37년이 지난 그때 무려 아들을 6형제나 낳습니다.
그죠? 사람의 생각만 가지면 이 죽은 고목이나 가망이 없느니 하고 미리 절망하는 것이, 여러분 우리 생각은 그렇지만 이게 얼마나 우스운 얘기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하시면 못할 게 없다는 겁니다. 전혀 불가능해 보이지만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면 140세에도 뭐예요? 자녀를 낳더라니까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약속을 주시고 20년이 지나도록 자식을 안 줬을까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기간이
한 5, 6년 지나고 자식 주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구나, 더 좋을 텐데 왜 그랬을까요?
완전히 하나님의 하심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인간의 절망까지 갔다가
예, 맞습니다. 맞아요. 아마 그 기간 동안 아브라함의 주변을 보면 마음이 더 아팠을 거예요. 하나님을 안 믿는 가나안 사람들 뭐예요? 자식을 숨풍숨풍 낳아가지고 막 이렇게 살고 있는데 자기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데도 하나님을 믿는데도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어요. 그러니 그들을 볼 때마다 얼마나 부러웠겠어요. 마음의 소원은 아들, 그죠? 자식 낳는 거죠. 그런데도 하나님은 20년 동안 아브라함에게 자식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걸 보면 우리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의 생각을 읽을 수가 없어요. 기껏 하는 게 우리 생각으로 하나님을 재단하려고 하는데요. 그러시면 절대 안 돼요. 하나님의 계획에는 오묘한 섭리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을 지내도록 한 데는 숨은 뜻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앞으로 뭐가 돼야 돼요?
믿음의 조상.
믿음의 조상이 되어야 될 아주 막중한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그의 믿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어야 돼요. 불순한 것이 하나도 들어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이러한 목적을 하나님이 달성하려고 택하신 수단이 그를 절망적인 상태까지 끌고 가는 거예요. 기댈 수 있는 여건, 조건, 환경 뭐였어요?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때까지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아무것도 없고 이제는 다 빈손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결과적으로 아브라함 믿음은 최고로 좋아졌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실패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가 기대하셨던 그대로 모든 것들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뜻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는 것, 우리가 어떤 인간적인 조건들을 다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예수님을 붙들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아멘.
20절 21절 보세요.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자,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이 하나 있습니다. 믿음이 성장하는 것은 여러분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창세기에 있는 아브라함의 일대기를 주의 깊게 읽어보면 아브라함의 믿음이 약해질 때가 많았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이럴 때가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뭐라고 그러냐면 믿음이 없어 의심하지 아니하였고 나중에는 반드시 된다는 확신을 가지는 자리에까지 갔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오랜 기다림의 과정은 흔들리고 의심하는 시험과 뭐하는 기간이었어요? 싸우는 기간이었어요. 동시에 강한 믿음, 의심하지 않는 순수한 믿음이 만들어져가는 성숙해지는 기간이었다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예수님이 기뻐하는 수준에까지 올라가려면 연단의 과정들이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당장 천국 우리 눈앞에 안 나오는 이유도 뭐예요? 조금 더 단련시켜가지고 조금 더 좋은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서도록 만들려고 안 오시는 거예요. 끝으로 아브라함의 25년의 믿음의 시련을 잘 견디고 확신하는 자리까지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의 노력 때문은 절대 아니라는 걸 여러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아브라함의 생애를 우리가 돌아보면 그가 믿음이 약해지거나 의심의 덫에 걸려 고통할 때마다 누가 찾아오셨어요?
하나님 나타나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의심할 때마다 찾아오셔서 그에게 언약의 말씀을 재확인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어요.
상.
그리고 재밌는 거는 아브라함이 그렇다고 나무라신 적이 없더라. 왜 후처를 취했느냐고 질책하지 않으셨습니다. 인간이란 원래 의심스러운 동물이라서 그런지 하나님도 안 하셨어요. 예수님도 그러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3년 내내 하셨던 말씀 중에 하나가 있어요. 뭘까요? 왜 의심하느냐? 믿음이 없는 자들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여러분 우리가 진짜 믿음을 소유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이 믿음을 만들어주시는, 이게 크게 만들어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믿음은 우리 스스로 강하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우리는 우리가 잘 이렇게 하면 믿음이 좋아질 것 같은데 아니에요. 여러분 믿습니다. 아무리 100번 외쳐보십시오. 믿음이 좋아집니까? 아니죠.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과 깊이 만나는 은혜를 통해서 믿음이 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를 구해야 되냐면 예수님을 구하셔야 돼요. 예수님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 이 상황 어떻게 됩니까? 자꾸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과 만나는 경험이 쌓이고 쌓일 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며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으로 완성되어져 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는 천국문에 들어가는 순간까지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는 믿음의 항해를 하셔야 돼요. 우리의 믿음이 확신의 자리까지 가려면 여러분, 항해하다 보면 바다가 늘 잔잔할 때만 있습니까? 막 태풍이 몰아쳐올 때도 있고요. 험한 파도가 몰아칠 때도 있죠. 그런 것처럼 수많은 의심의 파도를 넘고 넘고 넘어야만 항해가 가능한 겁니다. 때론 믿음이 약해지는 항해를 계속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사실을 늘 염두에 두고 신앙생활한다면 설령 믿음이 약해질 때도 절대 우리는 넘어지지 않을 겁니다. 끝까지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의지하며 나아가면 우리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 반드시 승리하리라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시시때때로 말씀 앞에 앉아서 예수님을 만나셔야 돼요. 시시때때로 무릎 꿇고 예수님 앞에 기도하며 예수님의 도우심을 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믿음이 자라게 되는 거고, 여러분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확고한 믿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리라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아브라함 같은 믿음을 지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예수님과 즐거이 동행할 수 있는 저와 교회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또한 감사합니다. 저희들 연약하지만 부족하지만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소유하기를 원합니다. 우린 연약하여 늘 의심하며 낙심하며 실망하며 절망에 빠지지만 우리 예수님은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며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늘 그 예수님만을 가슴에 품고 그 예수님과 즐거이 동행함으로 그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경험함으로 우리도 아브라함 같은 믿음의 자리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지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